샬롬, 11월 27일 수요일 아침에 인사드립니다. 1일 DJ를 맡은 강다니엘 목사입니다. 슬찬생으로 찾아뵙게 되어 또 다른 반가움이 큰 것 같습니다. 다들 반가우시죠? 늘 이야기하는 것이지만 오늘 하루 시작하는 이 삶이 거저 주어진 것이 아님을, 그리하여 오늘 아침 눈을 뜨고 분주하게 하루를 시작하셨을지라도 잠시 잠깐 모든 것 내려놓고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시며 내 삶을 인도하시는 주님께 집중해 보시면 어떨까요? 성도님들과 어떤 찬양을 나눌까 생각하다가 20대 때 지휘를 하면서 기억에 남는 성가곡들이 마음에 와닿게 되었고 세 곡을 선별하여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저의 삶의 고백이 담긴 첫 번째 곡을 함께 나눕니다. 이제야 돌아봅니다 라는 찬양인데요. 주님을 믿으며 나도 모르게 주님보다 내가 앞서 있지는 않았는지 기도 가운데 묵상하게 되었고, 이 찬양의 가사처럼 나의 교만과 욕심이 찬란한 주의 영광을 가리었던 어리석은 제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나의 모든 삶 가운데에 주님만 나타내기를 간절히 원하는 이 가사를 묵상하며 중앙성가 28집에 수록된 이제야 돌아봅니다 라는 찬양을 함께 들어보시겠습니다.
내 삶이 먼저였는지 주님이 먼저였는지 이제야 내 뒤를 돌아봅니다. 내 욕심만을 채우려 주 십자가의 보혈을 잊고 살았는지.
두 번째로 나눌 곡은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라는 찬양입니다. 이 찬양은 찬송가 259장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라는 찬송가를 편곡하여 만든 곡인데요. 이 찬송가는 미국의 엘리사 알브라이트 호프만 목사님이 지은 찬송가입니다. 호프만 목사님은 목회자 가정의 아들로 태어나 아버지의 뒤를 이어 유니온 신학교를 졸업하고 목사가 되었습니다. 그는 선천적으로 음악에 재능이 있었고 그래서 많은 찬송가를 작시하여 선교 기관에서 오랫동안 사역을 담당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라는 찬송은 요한일서 1장 7절의 말씀을 배경으로 쓰여졌습니다. 제가 7절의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그가 빛 가운데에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나의 삶을 뒤돌아보니 주님 앞에 설 수 없는 나를 주의 보혈로 죄 씻어주시고 오늘도 주의 자녀로 살아갈 은혜를 허락하여 주셨는데 나는 과연 그 은혜를 바라보고 밤낮으로 주님과 동행하며 어느 때나 십자가를 붙들고 살고 있는지 다시금 말씀 앞에 내 자신을 내어놓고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모두 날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는 그 말씀 안에서 죄악을 깨끗이 씻어주시는 주님만 바라보고 그 빛 가운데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하루하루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중앙성가 23집에 수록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두 번째 찬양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예수 십자가 흘리신 피로 그대는 씻기었는가? 더러운 죄를 희게 하는 그 능력 의지하는가?
구주 예수와 밤낮으로 그대는 동행하는가? 그 어느 때나 어디서나 십자가 잡고 있는가?
우리 주 예수
다시 오실 때 영접할
그대의
마음은 저 거룩한 성전에 들어가는가?
마지막으로 함께 나눌 곡은 세계적으로 애창되는 곡이기도 하고 찬송가 635장인 주기도문 합창입니다. 이 합창곡은 엘버트 헤이 말로테라는 분이 작곡을 하였습니다. 그는 음악뿐만이 아니라 아마추어 비행사이기도 하고 골프 광이기도 하고 테네시주 멤피스에서 권투선수 잭 뎀프시와 시합을 할 정도로 주먹이 세었다고도 합니다. 그런 그가 인생의 후반전에 주기도문의 곡을 작곡하게 되었고 1935년에 작곡된 이 찬양은 많은 이들로 인해 불리어지고 지금까지 사랑받는 대표적인 멜로디로 뽑히게 됩니다. 그래서 말로테의 주기도문 합창곡은 많은 사람들이 불렀고 유튜브에서 다양하게 들어볼 수 있는데요. 그중 저는 민인기 지휘자님이 편곡한 주의 기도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찬양은 앞부분은 비슷한데 뒷부분에 가면 반전의 리듬을 겸비한 은혜로운 선율과 함께 주의 기도를 합창합니다. 우리의 기도가 오늘도 주님의 거룩한 이름을 찬양하며 주의 뜻을 구하고 일용할 양식에 감사하고 악을 멀리하여 주님과 늘 동행하는 복된 한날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수원시립합창단이 부르고 민인기님의 지휘로 말로테의 주기도문을 함께 들으시면서 11월 27일 수요일 아침 슬찬생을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세상이 줄 수 없는 참된 평안을 누리시며 자유함 속에 기쁨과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기를 축복합니다.